세력지도 그때 보여드렸죠. 장현국을 통해 가지고 위메이드가 처음에 버킷 스튜디오와 무언가를 하려고 했었다. 버킷 스튜디오의 이사까지 올라가서 진행을 하려고 했던 부분이 초록뱀 원현식, 그 다음에 W 컴퍼니, 오션인 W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안녕하십니까. 구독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수십억을 아낄 수 있는 진정한 주식 채널 펀드매니저 문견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어제 드디어 위믹스가 이 투자 주의, 투자 유의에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박살이 났죠, 주가가. 뭐 조만간 닥사에서 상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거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십이 년 초부터 계속 이거는 위메이드에서 코인 팔아먹기다. 그리고 이 코인이 어디로 자금이 가느냐, 어? 세력지도에서 추적을 해보면 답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영상을 보고 믿지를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이렇게 큰 손실을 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속이 너무 상해요, 여러분들. 이거 가정에게, 어? 도움이 되기 위해서 투자하셨던 분들, 어? 투기성으로 그 돈 날린 새끼들은 잘된 새끼들이고, 어? 뭐라도 이 치킨 한 조각이라도 내 자식 입에다가 넣어주려고 이거 했던 사람도 완전 아작난 거 아닙니까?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좀 제대로 배우고, 어? 정상적인 채널, 공신력 있는 저 같은 이런 사람들에게 배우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게 어려워요? 구독만 누르면 되는 건데, 구독하고 무료 영상만 봐더라도 여러분들 종목 다 피해갈 수 있어요. 세력지도 종목 다 피해간다니까. 위메이드 봅시다. 뭐 관련 종목들 다 박살 났겠죠. 마이너스 십칠 점 사오인데 이 적자, 난신적자 종목들 제가 사지 말라고 얘기했잖아요. 뭐 여기 흑자 나왔으니까 괜찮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게임 산업 자체를 사지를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언제부터 게임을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언제부터 그렇게, 어, 열정적으로 플레이를 했다고 이런 게임주를 사는 겁니까? 실제로 여기 위믹스 만든 사람은 아예 나갔잖아요. 나갔는데 이런 걸 왜 사냐고. 그리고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어, 팔천억인 것도 이상해. 아, 이런 회사는 빨리 좀 어떤 실력 없으면은 사그라들어야 돼요. 자, 위믹스를 제가 언제부터 얘기했느냐? 동영상 열일곱 개 보이시죠? 자, 최근에 올려드린 게 이십오 년 삼월 십팔일이고, 그리고 제일 처음 올려드린 게 여기 보세요. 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입니다. 위메이드, 위믹스 상장에 숨겨진 의도. 물론 뭐 회원 전용 동영상이기 때문에 만 팔천 원 쓰지 못하신 분들은 보지를 못했겠지만 여기 공개도 해놨잖아요. 요것만 보셨어도 여러분들 피투이라는 이 얼빵한 소리를 절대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걸 믿고 계셨죠. 너무 안타깝죠. 그죠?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있었던 이 넥써쓰, 이 종목 보세요. 어? 장난 아니죠, 그죠? 여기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위믹스의 아버지 크로스로 또 한탕한다 적혀 있잖아요. 위믹스 상장 폐지 예정, 넥써쓰, 뭐 크로스 이거 제대로 되겠어요? 똑같은 새끼지, 그죠? 링크드, 야, 더 이상 언급도 하기 싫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변동이 이렇게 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여기 물리는 거 아닙니까?
일부러 이걸 준비했던 이 작전 세력들은 여기서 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네 배 뛰게 하고 막 신나가지고 와 이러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거 산 사람들 어떻게 돼 있어요? 얘들은 지금 해외여행 갔어. 여러분들 혼자서 지금 방구석에서 이거 오르나 내리나 어? 이십사 시간 업비트만 보면서 어떡하노 저떡하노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떨어질 때마다 물 타가지고 어? 여기 여기서 샀던 사람들 처음에는 뭐 천만 원 들어갔다가 어? 떨어질 때마다 자식 유학비 이천만 원 추가하고 어? 오천만 원 들어가고 전세금 들어가가지고 야 이거 팔천만 원 샀는데 여기서 이렇게 반등 나오면은 일억 육천 되니까 우리 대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거 아니야. 형 그거 안 된다고, 이렇게 떨어진다고. 정신 좀 차려 제발. 진짜 막 머리가 아픕니다. 세력지도 그때 보여드렸죠. 장현국을 통해 가지고 위메이드가 처음에 버킷 스튜디오와 무언가를 하려고 했었다. 버킷 스튜디오의 이사까지 올라가서 진행을 하려고 했던 부분이 초록뱀 원현식, 그 다음에 W 컴퍼니, 오션인 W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오션인 W 최근에 이 초록뱀 계열사 중에서 하나가 이름을 바꾸고 진행을 하는데, 이거 올라가지만 사지 말라고 하니까 또 이거 올라갔다고 좋다고 또 조롱질하는 댓글 올라오는데, 야 니들 인생도 똑같이 이제 골로 가는 거야. 이 투자도 제대로 못하는 것들이 와가지고 계속 어? 확시 그냥 막 보내버리려는 게 막 진짜 아우. 이거 보세요. 파란 색깔들 전부 다 이거 거래정지된 것들입니다. 결국에는 이것도 거래정지 될 거고 이것도 될 거고 이것도 될 거예요. 뻔하죠. 링크드 보세요. 링크드 최근에 사월달 들어와가지고 주가 변동폭 또 이렇게 난 거야. 어? 사백 원짜리가 천백십팔 원까지 갔어요. 천백십팔 원까지 갔다고. 이런 거 사지 말라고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 제발 사지 마. 씨 팔 이게 씨 팔 이게 된 거 아니에요. 근데도 이걸 샀잖아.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의 꿈은 무너지는 겁니다. 가정의 꿈은 무너지는 거라고. 제발 좀 구독 누르고 배우고 투자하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려워요. 구독 누르고 어 쇼츠 맨날 나오는 거 그거 하루에 여섯 개씩 나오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매일 영상 오후 여섯 시에 뜨는 거 그것만 보면 되는데 그 십 분, 이십 분 투자하는 게 어렵습니까? 여러분들 백날 서점에 가가지고 책 이렇게 두꺼운 거 뭐 주식 투자로 대박나기 이딴 거 읽어봤자 여러분 대박 못 나요. 왠지 아세요? 이거 쓴 사람이 대박이 난 적이 없어. 이거 쓴 사람이 실전 투자대회나 이런 것들 이력이 없다고요. 근데 저는 뭐가 돼 있어요? 여기 보세요. 주식하고 선물하고 실전 투자대회 상위 수익률 이력 자체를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리는데 왜 제 말을 안 믿냐고. 제가 만약에 이게 되는 거면은 여러분들한테 이거 사서 보라고 이 출판사에 협약 맺혀가지고 어? 이 유료 광고 받고 홍보해드린다니까. 근데 안 해요. 왠지 아세요? 쓸모없으니까.
제가 출판사에서 스폰 옵니다. 스폰 오는데 이런 거 안 해요. 왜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줄 수 있을지언정, 그리고 희망을 줄 수 있을지언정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도움이 안 돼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지. 위인전이랑 똑같은 거라고. 위인전. 위인전 읽으면 위인이 됩니까? 안 되죠. 여러분들이 위인이 되기 위해서는 위인전을 읽고 위인만큼 노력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위인전만 읽고 이 실전투자대회에서 뭐 어쨌든 뭐 성과를 냈는지 안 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이 수익을 냈다라는 거를 따라하질 않고 있다니까. 제가 하는 거 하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안 하잖아요. 여기 있는 실전 투자 뭐 그 다음에 제 프로그램들 스터디 클럽 이런 거 제발 학원비보다 싸니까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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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하잖아요. 그래놓고 이런 거 들어가서 아작이 나는 겁니다. 지금 위메이드에 박살난 사람들 답이 없죠. 자, 위메이드 제가 만 팔천 원 구글 멤버십만 하셨어도 실제로 그거 보신 분들 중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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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하신 분들 상당히 많아요. 어디서 물려가지고? 여기서 물려가지고 이십사만 원 물려서 이렇게 손절하신 분들 많다고요. 그분들 지금 와서 무슨 생각하시겠어요? 와, 문견우가 옳았다 라고 생각하겠죠. 뭐 여기서 손절하신 분들은 여기 다시 올라갔을 때 씁쓸했을 수 있겠지만 결국엔 여기를 넘지를 못했으니까. 이십사만 원까지 이게 올라갔다고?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코인으로 이십사만 원 올라간 게 정상이겠어요? 옛날에 우리 허니버터 감자칩 그걸 농심주가 이렇게 올라갔잖아. 요새 누가 먹습니까? 안 먹죠. 이게 똑같아요. 위믹스가 뭔데? 이게 뭔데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뭔데 니가? 어 뭔데? 너 뭐 돼? 아, 아무것도 안 되잖아. 확 씨 그냥 어? 아무것도 안 된다고. 안 되는 것들을 갖다가 되는 척 하면서 막 이러고 있어. 아씨 난 저런 거 안 사지롱 이러면서 지금 나는 상한가 먹었는데 이러고 보는 사람들 즐겁습니까? 여러분들 미래는 결국엔 이 정치 테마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제대로 된 거 하라고. 제대로 된 거. 결국 이 고점에 물린 사람들 이게 다시 오냐고? 안 오지. 상지건설 곧 상장 폐지 될 건데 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세력 종목에 있는 것들 제가 말씀드렸죠. 대략적으로 처음에 시작했을 때 한 사백오십 개 종목이 세력 지도 종목이 있었는데 오백오십 개를 넘어서 최근에는 한 거의 육백 개까지 갔어요. 육백 개 중에 거래정지, 상장 폐지 맞은 게 몇 개가 되느냐? 거의 한 이백 개는 될 겁니다. 이 중에 포함된 게 뭐죠? 상지건설이 뿐만 아니라 지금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는 삼부토건, 그죠? 여러분들 막 미친 듯이 물려있는 엔캠, 어? 그 다음에 중앙첨단소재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다고. 어? 유명한 유튜버 주식 인플루언서들이 전문가인 척 하면서 추천했던 종목들이 이 세력지도에 다 들어가 있다고요. 그 무슨 말이다? 걔들도 다 한패일 수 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에다가 사가지고 인생 꼬라박으신 분들 너무 많죠. 이미 꼬라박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남은 분들, 살기 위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제 과거 영상 쫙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무조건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금융권에 있는 웬만한 신입사원보다 주식 더 잘합니다. 거짓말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왜냐? 걔들은 이런 거 사가지고 연봉 그 다 때려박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 안 살 거거든. 무서워서 안 산다고. 주식 내가 잘한다고 까불지 마세요. 뭘 잘하긴 뭘 잘해. 기본기가 없는데 잘해봤자 어차피 그건 개발일 뿐인 겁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 잘 생각해 보시고, 아 정말 다시 한번 살아서 움직이고 싶다, 정말 가족의 꿈을 제대로 한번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대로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기 옆에 뜨고 있죠. 스터디 클럽 실전방. 그 다음에 돈이 없으신 분들은 만 팔천 원 아까워하지 마세요. 구글 멤버십이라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삶을 실전 투자 상위권 수익률이 많고 공신력 있는 언론에 자문하는 문견우의 인사이트로 가져와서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바뀌는 방법은 비용을 들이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 비용을 들이면 뭐가 된다? 여러분들은 진짜로 인생을 바꿀 수 있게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자가 공짜로 여러분들을 갖다가 대단하게 만들어줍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뭐, 어? 기초수급자 가정이에요? 아니 뭐 제가 이비에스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비에스도 여러분들 학생에게는 공짜지만 정부에서 지원을 받습니다. 공짜라는 건 절대 없으니까 허튼 소리 하지 말고 그딴 채널 있으시면 모두 다 차단받기 바랍니다. 제 욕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비용 지불하시면 제가 확실하게 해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믹스 사신 분들, 위메이드 가지고 계신 분들, 위메이드 계열사 가지고 계신 분들 무조건 손절하시는 거 가장 빠른 가족의 탈출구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